네, 활자입니다. 한싹 레뷰 신한 십일 호 스펙 네, 일 일차 경쟁일입니다. 네, 이십 날 내일은 네, 편안하게 편안하게 저 같은 경우에 청약을 할 수 있을 듯하죠. 네, 돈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네, 균등만 하면 되기 때문에 네. 네, 오늘 밀리의서재 좀 청약했고 나머지 원래 청약할 돈이 있어야 되는데 집 나간 돈이 돌아오질 않고 있네요. 네. 그래서 균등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, 어, 일단은 네, 경쟁률을 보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네, 케이비증권은 네, 공모주 이벤트가 있죠. 네, 신청만 하면 되니까, 네, 그냥 청약만 하면 되니까 팔천 원 받을 수 있으니까 수수료를 돌려받는다는 느낌으로 수수료 천오백 원 있고, 오늘 일 일차 때 네, 많이 들어왔어요. 네, 막 십만 팔천 건, 십일만 건 정도 들어왔죠. 네, 이게 시가총액이 칠백억이 채 안 됩니다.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죠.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, 굉장히 작기 때문에 상장일 날 날아갈 <laughs> 가능성이 다른 것보다 굉장히 높을 테고, 어, 상장일은 시월 사일이고 오늘 증거금은 한 이천 원 정도 들어왔죠. 지금 현재 균등은 일 점 칠삼인데 십만 계좌들한테 뭐 이것도 한 삼십만 계좌 가까이 들어오겠죠. 네, 그러면은 뭐 한 영 점, 균등은 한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이다. 네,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요. 뭐 천오백 원 수수료가 있긴 하지만, 어, 나중에 팔천 원 돌려주니까 편안한 마음에 청약을 하면 되고, 증거금은 열 주니까 육만 이천오백만 필요하고요. 네, 어, 일 일차 때 지금 비례 한 주가 한 백만 원 정도 나왔는데, 네, 한 천만 원 이상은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. 음, 공모주가 좀 나눠져 있다 보니까 네, 청약 증거금이 좀 적, 적게 들어오죠. 네, 그래도 한 이 조는 들어오겠죠. 이 조 들어온다 그러면은 네, 비례 한 주당 천만 원 정도 할 테고, 한 삼 조 들어오면 천오백만 원 정도 하겠죠. 유통 비율이 이십칠 퍼센트고 수요예측 기간 하격이 십일 점 육 퍼센트인데 청약 이후에 이게 좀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빨주비도 숫자가 좋게 바뀔 테고, 음, 다음은 레뷰 코퍼레이션이죠. 네, 청약 건수는 삼성이고 네, 칠만 육천 건 들어왔습니다. 어, 시월 오일 상장이고, 참고로 삼성은 청약 첫날에 네, 이십 시, 이십이 시까지 봤죠. 네, 이거는 제가 십육 시에, 십팔 시에 조회를 한 거고요. 레뷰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수요예측 기간 하격이 많이 나왔죠. 네, 이십사 점 사공 퍼센트. 네, 유통 비율이 십구 점 팔칠 퍼센트, 빨주비도 벌써 올라섰고, 시가총액은 좀 작진 않아요. 네, 천육백사십오억이고, 뭐 이 종목이랑은 조금 틀린데 예전에 실리콘투라고 있었죠. 걔네들이 화장품 뷰티 관련 제품들을 어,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마케팅을 통해서 판매하는 뭐 그런 시스템 비슷한 거였는데 상당히 좀 좋았죠. 근데 워낙 오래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최종 균등은 지금은 삼 점 육사인데 아마 네, 일 전후에 왔다 갔다 하는 네, 균등이 되겠죠. 네, 이십팔만 주기 때문에 이십팔만 계좌까지 들어올까요? 네, 들어올 수도 있겠죠. 어차피 공모주 하는 분들만 하기 때문에 오늘 하는 거 봐서는 네, 한 이십팔만 주 정도 들어올 거로 보여집니다. 네, 새로 뭐 이 종목을 하기 위해서 다른 종목 안 하다가 이것만 하기 위해서 청약하는 <laughs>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균등은 대부분 받을 듯 보여지고요. 이것도 한 삼 조 가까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비례 한 주당 한 천만 원 가까이 될 겁니다. 최근에 공모주 증거금이 조금 줄어든 느낌인데 두산 로보틱스 때 네, 쏟아져 들어오겠죠. 사람들이 뭐 안 하던 사람들도 뭐 사전 팔천 좋다는 소식을, 소식을 듣고 접하고 네, 들어올 테니까 뭐 한싹이나 레뷰는 다 하시면 돼요. 네, 하면 되고 균등도 하면 되고 비례도 뭐 골라서 하면 되는데 뭐 한싹이 좀 더 물량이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수익률이 좀 더 좋지 않을까 네, 보여지고. 네, 마지막으로 신한 십일호 스펙이죠. 네, 일반 배정 사백오십만 주. 네, 규모가 좀 많아요. 삼백육십억짜리 규모라 가지고 뭐 올라갈 가능성은 극히 낮아 보이고, 청약 건수는 지금 일 일차 때 사천 건 정도 들어왔고요. 어, 이거 숫자가 좀 잘못 나왔네요. 네, 청약 수량 사십오만 건이니까 비례 경쟁률이 소수점이니까 사십오만 주 청약하면은 사십오만 주 다 받을 테고, 뭐 일단은 시월 사일 네, 한싹이랑 상장일이 같고, 계획은 네, 그렇죠. 공모주 수주가 일단 이천 원 있고 이게 이천 원이 안 깨질 거라는 보장은 절대 없고요. 이제는 네, 가장 최근에 상장했던 상상인증권이 천구백육십팔 원이죠. 네, 한 일 점 오 퍼센트 네, 공모가 대비해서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배정을 많이 해준다 그러면 적은 돈으로 많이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네, 청약을 할 겁니다. 어, 균등이랑 해서 뭐 이천 원에 받을 수 있는 주식이라면 일단 배정을 받을 거고요. 그 상장일 날 이천 원 전후에서 움직이면 다 털고 나올 겁니다. 네, 뭐 장기로 보유할 생각은 절대 없고, 혹시나 뭐 이천이백 원, 이천삼백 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그, 그, 그런 사유 때문에 청약을 하는 거지. 어, 상장일 날 손실이 몇 프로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이 퍼센트 내외도 날 수 있기 때문에 감안하고 네, 배정을 받아야 되고요. 안 갈 가능성이 높지만 혹시나 하는 일 퍼센트 때문에 네, 청약을 해서 네, 배정을 받을 생각입니다. 네. 청약이 너무 한 번에 많이 몰려오다 보니까 이 공모주도 이렇게 한 종목씩 이게 좀 생각을 많이 하면서 청약을 해야지 좀 재미가 있는데, 무대포로 이렇게 오니까 뭐 사실 뭐 없는 것보다 낫긴 하지만 또 종목별로 좀 깊이, 깊이 있게 생각을 못 한다는 게 조금 그렇죠. 어차피 뭐 공모주 생각하는 게 네, 수익이 목적이니까 뭐 이런 새로운 종목들 공모해가지고 뭐, 네, 어, 내공을 키운다거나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. <laughs> 네. 하여튼 추석 전에 이것저것 바짝 해가지고 네, 수익을 좀 올려야 되는데 네, 이벤트도 많이 없어지고 그러네요. 네, 좋은 정보를 많이 찾아봐야 되는데 네. <laughs> 그래야지 먹고 사는데, 그죠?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